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눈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눈을 설명해 주실 우성티비 우성 박사님이 설명해 줄 거예요.
오늘은 눈에 대해서 알려줄 거예요. 눈은 원래 가까이서 보면은 원래 동그랗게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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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서 눈은 가까이서 보면 관찰하면 사실은 뾰족뾰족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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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진짜요.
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뾰족뾰족 돼 있어서 그 다음에는 눈이랑 스프링에 눈이 온다면 빨간색 아닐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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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에 눈이 오면 빨간색 아닐 것 같은데.
만약에 fall에 눈이 오면 gray 색깔 아닐까요?
네. 네. 네, 맞을 것 같아요.
아니면 물 색깔 눈이 온다면 blue 색깔 눈이 아닐까요?
아.
해님 색깔 눈이 온다면 yellow 색깔이 아니고?
네. 눈은 비예요?
네. 눈은 구름에 물이 꽁꽁 얼어서 내려온 거예요.
네. 네. 구름부터 내려온 거예요?
네.
아. 그럼 비는요?
비는요, 구름 위에서 물을 만드는 뭐 띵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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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비를 만들고 떨어뜨려요.
네.
그래서 조금씩 오다가 많이 와요.
아, 누구 만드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럼요.
구름이 뭉쳐서 만드는 거예요.
네. 아. 그럼 혹시 선생님 우박 알아요?
우박.
네.
우박은 구름에 있는
네. 네. 네.
얼음 두 개가 실수로 둘이 붙어가지고 뭉쳐서 비가 큰 거비가 뭉쳐서
아. 네.
눈덩이가 돼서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아, 박사님도 정확히는 모르는 거예요?
네.
아.
원래 구름은 구름 위에는 잘 모르잖아요.
네. 네. 비행기 타고 가면 구름 위에도 갈 수 있긴 한데요.
구름 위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구름이
네.
오늘은 이렇게 dark해요, 구름이.
네.
그래서 dark한 구름이 곧 있으면 눈 아니면 비가 올 것 같아요.
아.
예상으로는.
네.
그래서 오늘은 우산을 밖에 나갈 때 우산을 꼭 챙겨야 돼요.
네.
오늘 우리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해요.
좋아요, 알람 부탁해요.
안녕.
안녕.